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자령에 다녀왔습니다. 대관령 휴게소에 주차하고 코스를 시작했고요. 국사 성황사에서 송신소 코스로 가지 않고 풍해조림지 쪽으로 우회해서 선자령에 도착했습니다. 내려올 땐 송신소 쪽으로 하산했습니다. 코스 길이 11km, 소요시간 왕복 6시간 정도 걸렸어요. 보통은 4, 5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체력이 많이 낮은 막내를 데려가서 미안할 정도로 많이 힘들어했어요. 중간중간 많이 쉬면서 산책하는 것처럼 다녀오려고 했는데 초보분들이라면 생각보다 코스가 길고 눈이 쌓여있을 때 갔다 보니 좀 더 힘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중입니다. 그럼 등산 시작해보겠습니다. 출발! 감사합니다.
왜?
아빠 찍게.
오늘은 영하 5도의 칼바람과 함께 선자령 등산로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 늦둥이까지 해서 오늘은 팔다리 시작하겠습니다. 팔다리 시작! 출발! 짠짠 짜잔 갑시다.
뒤에 잘 됐어?
국사 성황당 쪽으로 가야 됩니다. 선자령 가려면 선자령 등산로 입구에서 올라와서 국사성황당 방면입니다.
예? 황당방면?
국사성황당. 국사성황당 방면입니다. 거의 발음이 잘 안 되네. 국사성황당.
국사 성황당.
황당하네.
Oh my god.
더워, 땀난다 이제.
근데 진짜 더울 때 제깍제깍 벗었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중에 엄마 저 위에 가면 또 추워. 우와, 덥다, 더워.
이따 추우면 입으려고.
뭐해? 왜?
다시 해봐.
왜?
너무 귀여워. 빨리 해봐.
다시 내려가라고?
강아지가 뛰어가는 것 같아. 빨리 뛰어. 찍어줄게, 찍어줄게.
아빠 그거 했는데도 손 시려? 에? 심하다.
거기보다 멀다고?
응.
화산길로 내려오는.
잘 만들었다.
나무를 팍팍 박아놨네.
진짜 잘 만들었다.
머리가 안 닿았어.
<laughs> 머리가 없어.
머리가 없어.
다시. 그 자리 그대로.
아, 차가.
팔이 네 개가 됐어.
날개 생겼다.
우와.
날개 생겼어.
그지?
되게 재밌는데, 길이?
아니, 근데 저기도 저렇게 보이니까.
산책로. 산책로인데?
완전 완산. 완전 산책로.
여기 초보들이 오기 딱 좋은 산이네.
지금 엄마 붙잡고 못 가게 하는 거야? <laughs> 나도 물 좀 먹자. 아빠 하품하는데? 지루해서?
아빠 재미없지. 가다시다, 가다시다. 뭐, 눈 있는 데만 하나 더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저렇게 겨우.
참, 아, 꼭지가 너무 아유. 아니, 저기요. 아, 밀리지 마.
발왕산에서 봤던 저 그거다.
이 새끼 이걸 왜 여기 놓고 다니냐?
내가 알았어.
엄마 손 되게 두껍다, 장갑 끼니까.
저기
담배 피는 거야, 그러면?
이 개새끼가 무슨.
담배 피나 봐. 신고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담배 냄새나. 여기서 백패킹 하는구나. 여기서 그거 타고 올라와서 여기서부터 거기 가자는 거야, 내 말은 아까. 네? 효담이 때문에. 너 눈썹에 <laughs> 상고대.
멋있는데? 엄마 봐봐. 멋있어 봐봐. 나름 평야라서 멋있어. 와, 여기 진짜 길 좋다. 요담아 미안해. 우리가 길을 잘못 들어서. 근데 여기도 오르막길인 건 똑같잖아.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맞아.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에? 저기 있잖아, 퍼진 거. 이렇게 가서 올라가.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Fly forever if you keep it tight. Love the world, but keep the sky on your mind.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이거 먹는 거 안 찍냐? 응?
머리 아파. 국밥 뭔데요?
그다음에 열 올랐는데 그거 괜찮겠어?